저는
미니어처 뚱치입니다.
저는 미니어처 뚱치입니다.
토핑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어, 처음으로 토핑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여 토핑은 토핑함은 다이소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소개해볼게요.
소개해 볼게요. 네.
보여줘야죠, 뚱치님. 그렇게 하면 빛이 가려져서 안 보여요.
와, 여러 가지 토핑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제본, 복제본.
봉채 본이 있습니다.
야,
네, 이제, 네, 이제 엄마가
아몬, 아몬드.
아몬드 토핑이 있습니다.
또 단무지 토핑.
또 단무지 토핑이 있습니다. 예. 네, 이거는 여러 가지 고칼 토핑입니다.
아이고.
밥알 토핑입니다.
야, 이 새끼, 야, 야, 니가 나온 이방 채팅을 꺼야 될 거 아니야.
나 안 했는데.
죄송합니다. 다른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해야지. 다른 소리 개새끼야.
네, 이거는 하트 토핑인데요. 엄마가 주신 토핑입니다.
열대과.
열대과 일입니다. 이거는 배입니다. 이거는 복숭아입니다. 이건 여러 가지 토핑함, 아, 토핑, 아, 꽃 토핑입니다. 이거는 어, 핑크 어묵인데요. 어, 저, 어, 저희, 저가 산 거예요.
이거를 찍으려면 정빈이.
음, 여기, 잠시만요.
아직 아니야.
네, 요거는 초코 쿠키입니다. 체크 쿠키입니다. 이건 딸기랑 체리가 있고요. 여기는 오이랑 콩나물이랑 면 토핑이 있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여러 가지 롤케이크입니다. 여기는 어, 많은 그 토핑, 아이스크림 토핑이고요. 이건 두부고, 이건 사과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러 가지 저거 작품입니다. 네, 여러, 이렇게 닫고
이상 미니어처 뚱치의 이상.
이상, 네, 이상으로 어, 미니어처 뚱치 어, 미니어처 토핑이었습니다. 앞으로 뚱치 많이 사랑해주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뚱치 많이 사랑해주세요.